네, 수지입니다. 네. 제 이름은 알죠? 수지바입니다. 그냥 편하게 수제비라고 불러도 괜찮습니다. <laughs> 많은 손님들은 와서 그렇게 하시면 수제비 수제비라고 부르니까 <laughs> 편하죠. 수지와 하는 것보다 수제비라고 부르면 더 편하죠. 네, 수제비라고 불러도 괜찮습니다. 네. 그러니까 여기서 그 점심 식사하는 그 호텔까지 한 10분 정도 걸립니다. 가까웁니다. 예, 그 스리랑카 그 홍차 투어가 몇 번 했지만 <laughs> 사장님 했습니다. 거기 그 홍차 투어 그 스리랑카에서 그 스리랑카로 홍차 알려주는 사람들은 영국 사람들입니다. 그러니까 영국 사람들은 처음에 스리랑카에 와가지고 커피나무 심었습니다. 커피 망했습니다. 커피 망해가지고 병 걸려가지고, 근데 그 병 걸려가지고 그 사람들이 포기 안 하고 그 영국 사람들이 중국에서 인도로 가지고 왔잖아요. 예, 가지고 와가지고 인도에서 스리랑카로 가지고 왔습니다. 그러니까 스리랑카의 홍차의 아버지는 제임스 테일러입니다. 예, 제임스 테일러는 분이 스리랑카로 처음으로 그 홍차 그 나무 가지고 와가지고 제일 처음으로 캔디에서 심었습니다. 캔디 식물원에서 심어가지고 거기에서 제임스 테일러가 차밭 처음으로 만들었던 차밭, 룰 칸드로는 차밭 있습니다. 그 처음으로 만들었던 차밭. 그때부터는 스리랑카에서 홍차 산속에 그 영국 사람들이 홍차밭 만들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니까 영국 사람들이 오기 전에는 스리랑카가 세 나라의 지배를 받았습니다. 네덜란드, 포르투갈, 네덜란드, 영국. 포르투갈, 네덜란드 사람들은 스리랑카에 있는 거 그냥 가져갔어요. 그냥 가져가가지고 그때는 스리랑카에 계피 같은 거 그냥 야생으로 있었습니다. 계피. 예, 그러니까 그 향신료 때문에 그 유럽 사람들이 스리랑카 찾아왔습니다. 향신료. 스리랑카에서 나오는 향신료, 계피, 후추, 강황 그런 거, 예, 그런 것 때문에 코코아 그런 것 때문에 스리랑카 찾아왔는데 포르투갈, 네덜란드 사람들은 그냥 가져갔는데 영국 사람들은 뭐 스리랑카로 모든 게 알려주는 사람들은 영국 사람들입니다. 그러니까 포르투갈, 네덜란드 사람들이 오기 전에 스리랑카에서 나오는 향신료가 장사했던 사람들은 모로코에서 왔던 이슬람 사람들입니다. 모로코에서 와가지고 스리랑카의 국제항구에 들러가지고 스리랑카에서 보여가지고 항구에 싣고 가는 그 향신료 같은 거 그 유럽 가서 비싸게 팔았던 사람들은 모로코 사람들입니다. 모로코 사람, 이슬람 사람들이 가지고 와서 유럽까지 가져갔습니다. 그러니까 그 맛이 먹고 그러니까 아시아적으로 제일 먼저 배길 만들었던 사람은 와스코다가마입니다. 와스코다가마 배길 만들어 가지고 유럽에서 인도까지 내려왔잖아요. 인도까지 내려와 가지고 처음으로 들어왔던 유럽 사람들은 포르투갈 사람들입니다. 그러니까 포르투갈 사람들은 그 인도 고에서 자리 잡고 그 지나가는 배들이 있잖아요. 유럽 쪽으로 지나가는 배들은 도둑질했습니다. 도둑했습니다. 그러니까 정 보여주고 거기 있는 향신료 같은 거 도둑하셨기 때문에 그 모로코 사람들은 다른 길로 유럽 쪽으로 나갔었습니다. 나가는데 거기에 있었던 로렌소 다 알메다는 포르투갈 장군이 그 배들 다른 데로 갔기 때문에 그거 찾아보려고 배 타고 들어왔는데 바람 불어가지고 태풍이 있어가지고 그 배가 스리랑카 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스리랑카의 갈레는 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갈레는 이름 생기는 것도 포르투갈 사람들 때문에 생겼습니다. 그러니까 포르투갈 사람들 새벽에 그 배가 어쩔 수 없이 스리랑카 항구로 들어왔는데 그때 국교 닭 소리 있잖아요. 국교 소리 듣고 포르투갈 사람들은 갈로 갈로라고 불렀습니다. 그러니까 국교 소리 갈로 갈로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아, 사람들이 있구나라고 그 국교 소리 듣고 스리랑카에 들어왔습니다. 그러니까 그 시내 이름은 그러니까 스리랑카의 부산 그 갈레 시내입니다. 부산 남쪽에 있는 제일 큰 시내 갈레 시내입니다. 거기 들어왔는데 거기 갈레 걸라고 불렸습니다. 갈레라고. 그러니까 국교 소리 때문에 거기 그 포르투갈 사람들 때문에 그 갈레는 이름이 생겼습니다. 가지고 스리랑카의 포르투갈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어떤 수 없이 들어왔는데 인도보다 더 중국 나라로 들어왔다고 해갖고 스리랑카에 그때 그 모로코 사람들이 돈 주고 아니면 물건 주고 가져갔던 그 향신료 같은 거 있잖아요. 많은 향신료 같은 거 그런 거 포르투갈 사람들은 그냥 가져갔어요. 네. 다 그냥 가져갔어요. 가져가가지고 150년 동안 포르투갈 사람들이 스리랑카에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150년 후에 네덜란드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네덜란드 사람들도 150년 정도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영국 사람들한테는 가져갈 게 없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은 뭐 하려고 해갖고 홍차 밭 만들어 커피나무 심는데 커피나무 커피 안 돼가지고 나중에 홍차를 심었습니다. 네, 심어가지고 그러니까 스리랑카에 처음에는 스리랑카에서 수출했던 거 그 처음에 그 홍차, 그다음에 코코넛, 야자 있잖아요. 야자. 그리고 고무 있잖아요. 고무도 영국 사람들이 알려줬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스리랑카에서 수출했던 물건들은 그거입니다. 그러니까 그 전자제품 같은 거, 뭐 자동차 같은 거 스리랑카에서 아직도 안 만듭니다. 그러니까 그 처음에는 그런 거 수출하시는데 지금은 스리랑카에 그 큰 도움이 되는 거는 스리랑카 사람들이 다른 나라에 가서 일하고 벌어오는 돈입니다. 그리고 또 메신 내사 옷 같은 거 보내고 그 홍차, 고무 그런 같은 것도 보내는데 그것보다 스리랑카 사람들 해외 가서 일하고 가지고 오는 돈이 그것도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. 스리랑카로. 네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스리랑카의 그 사람 그런 식으로 살고 있습니다. 근데 스리랑카에서 인구는 스리랑카에 250만 명,
2,500만 원.
2,500만 명 정도 살고 있습니다. 예, 스리랑카에. 그 중에서 싱할라 민족이 70%, 타밀 민족이 15%, 이슬람 민족이 한 7% 정도 살고 있습니다. 예. 스리랑카도 여러 종교, 불교 나라이지만 여러 종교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스리랑카 불교 사람들은 70% 정도, 그러니까 이슬람, 그러니까 힌두교 사람들은 15% 정도, 이슬람 사람들은 7% 정도 살고 있고 나머지 사람들은 그 기독교인들입니다. 예, 기독교도 스리랑카의 영국, 포르투갈, 네덜란드, 영국 때문에 그 생기는 겁니다. 예, 거기 그 Roman Catholic 있잖아요. Roman Catholic 그 교회가 많습니다. 스리랑카. 이 니감부 조금 가면 니감부 시내에 있습니다. 거기는 작은 로마라고 불립니다. 그러니까 그만큼 교회 많은 시내가 그 앞에 시내입니다. 그러니까 이쪽에. 그러니까 그 스리랑카에 문화유산을 받았던 곳이 한 8개 있습니다. 그 8개는 첫 번째 수도 아누라드푸라, 우리 일정에 있습니다. 아누라드푸라. 그리고 두 번째 수도 폴론나루와, 그리고 시기리아 바위, 그리고 담불라 석굴사원, 그다음에 그 캔디 시내 전체, 예, 현재 부처님 지사리 모시고 있기 때문에 캔디 시내 전체가 문화유산을 받았던 시내입니다. 그리고 스리랑카의 자연산, 예, 자연산, 그리고 네덜란드 사람들이 만들었던 남측에 있는 네덜란드 마을이 있습니다. 갈레 시내 네덜란드 마을, 그리고 또 남측에 싱하라즈는 독립공원이 있습니다. 그 공원까지 8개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일정에 한 7개 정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8개 정도 있습니다. 문화유산을 받았던 곳이. 예. 그러니까 우리 차 투어하고 나중에 그 스리랑카의 그 역사 그리고 또 문화 있는데 그 가서 그 가서 구경 하셨기 때문에 그 문화유산도 다 이 1층에 있습니다.